백이십오 번 일 번하고 이 번의 차이점은요. 일 번은 가우스가 다 붙었고요. x에다가 얘는 이 번은 여기 x제곱에는 안 붙었네요. 그럼 일 번은요. 이게 가우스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돼요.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돼요. 어, 얘는 팔, 사, 삼십이, 팔, 사 둘 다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우스 x가 팔이 되던지 가우스 x가 사가 되면 되는데 팔로 떨어지려면은 어디에서 굴려야 될까요? 팔에서부터 구는 안 됩니다. 요, 여기서 굴려주면 되고, 어, 얘는 사로 떨어지려면 사부터 오 여기서 굴려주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이 번. 어, 얘를 이 x가 일부터 삼인데 그 가우스 값이 계속 달라질 거예요. 만약에 일부터 이 사이였다면은 가우스 x가 이가 되겠죠. 가우스 x가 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걸 한번 다시 써보면 이렇게 됐을 때 x제곱 가우스 x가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풀 수 있고요. 또, 또 이제 x가 또 만약에 이제 이서부터 삼으로 됐다면은 가우스 x 값이 몇으로 나옵니까? 이로 나오겠죠. 그래서 가우스 값이, 아이고요, 가우스 값이 얘는 이, 일로 나오죠. 쏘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여기가 지금 일로 나오죠? 여긴 일로 나오죠? 자, 그럼 여기, 여기 다 잘못했네요. 다시. 요거는 x제곱, 여기가 일로 나오니까 어, 마이너스 일 빼기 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x가 이렇게 됐었다 그러면 가우스 x값이 이가 되니까 얘는 x제곱, 이 값이 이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이게 왜 구간으로 이렇게 나눠서 푸느냐? 가우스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쩔 때는 이, 이, 여기서는 일부터 삼까지 떨어뜨리면, 일부터 삼에서 이렇게 비탈길에서 떨어뜨리면 어쩔 때는 일이 나올 수도 있고 어쩔 때는 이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간에 따라서 구간을 설정해서 가우스 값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x제곱이 사가 나와서 x는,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예요. 어, 그 여기서는 없죠. 우리는 여기서 답이 나와야 되거든요. 일부터 이 사이에서 답이 없죠. 일부터 이 사이에서 답이 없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는 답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x제곱은 오가 돼서 x는 루트 오 또는 마이너스 루트 오죠. 그럼 얘가 이하고 삼 사이, 얘는 이 점 얼마 얼마죠? 어, 이하고 삼 사이에 있는 것은 얘가 되겠다. 얘만 되는 거죠. 루트 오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이렇게 되겠습니다. 음. 답은 루트 오가 되겠네요. 이 번 답은.